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LG전자 싸이킹 삼 싸이클론 진공청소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유선 청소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최대 소비전력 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은 반려동물 털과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며 HEPA 필터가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위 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걸러내어 공기질을 개선합니다. 먼지통은 원터치로 쉽게 분리 가능하고 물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소음도 동급 제품 대비 조용하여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며 육 미터 이상의 전선 길이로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엘지 싸이킹 삼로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